네, 안녕하십니까. 송승영입니다. 경자년 첫날 새해 인사와 더불어 방송 재개 소식을 전하고자 합니다. 제가 8년 전 2012년 5월에 일범TV라는 채널로 2016년까지 약 4년간 시사성 내용과 시낭송 그리고 좋아하는 음악을 소개하는 등 다양한 콘셉트로 방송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좀 딱딱한 방송이 되어서 관심을 끌지 못하던 차에 마침 제가 몸이 좀 안 좋아져서 방송을 중단했었습니다. 이제 몸도 좋아지고 새해도 맞이하고 해서 새로운 마음으로 시골 영감의 군소리란 이름으로 방송을 재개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조명, 마이크 등 방송 장비도 새로 구비를 좀 했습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사는 주변 얘기를 다루는 콘셉트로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76살 먹은 시골 영감이 호기심이 많아서 이렇게 노력하는 모습을 가상히 여기시고 많이 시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방송을 재개하며입니다. 요즘 시대를 1인의, 1인에 의한, 1인을 위한 미디어 전성시대라고 합니다. 개인이 자신의 글, 사진, 영상 등을 다중에게 내보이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을 기반으로 날로 그 영향력이 더 커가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은 공중파나 지상파보다 유튜브 방송을 더 좋아해서 그 파급력이 크다고 하겠습니다. 저도 TV는 스포츠 중계나 영화만 보는 편입니다. 한편 연예인, 체육인, 정치인 등 사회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유튜브 채널 하나 없으면 뒤처진 사람 취급을 당한다고 합니다. 저는 은퇴 후 시간도 많고 호기심이 도져서 이렇게 취미생활로 방송을 하는 것임을 밝힙니다. 부탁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당구 3 쿠션계를 장악하고 있는 캄보디아 댁으로 불리는 스롱피아 선수를 무척 좋아합니다. 마침 피아비 선수가 약 한 달 전에 피아비큐라는 이름으로 유튜브 방송 채널을 개설을 했다고 합니다. 구독 신청 많이 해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끝으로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하신 일 모두 이루시기 바라며 제 유튜브 채널 시골 영감의 군소리를 많이 시청해 주시고 홍보도 많이 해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예, 이것으로 오늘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